여기죠?
クリスタルが語る。
パドラ遺跡の石板。つくづく惜しいことをした。
클로토의 보옥, 부서진 석판을 되찾아라. AF01X년 야샤스산. 덜렁대는 성격의 연구원 말레무르는 석판을 해독 중이었으나 그만 마물의 손에 부서져서 더 이상 연구를 진행하지 못하고 있다. 역사적 발견으로 이어질 만한 중요한 출토품이었으나 산산조각이 나서 복구가 불가능하다고 한다. 만약 석판이 부서지기 전의 시간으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그에게 다시 기회를 줄 수 있을지도 모른다.
石板を探してみる？バカを言ってはいけません。あれはもう粉々に砕けたんです。二つと存在しない貴重な品です。同じものが見つかるとは思えない。
부서진 석판? 이거 아까 얻은 그거죠? 아까 얻었잖아. 아까 파드라의 석판 이거죠?
まさかそれは壊れたはずの石板ではないですか。一体これをどこで。やはり本物に間違いない。石板はとある神話を記録したものです。コクーンの人間と古代のパルスの人々は同じ祖先から生まれた兄弟のようなものであると記されています。実際パルスの人たちは私たちとほとんど同じ言葉を話していたことが分かっているんです。我々はどこからやってきたのか、古代の謎が一つ解明に近づきました。
클로토의 보옥.
하리에서 이것은 이계의 사자 클로토로부터 내려받은 예언이니. 아니, 제목에는 클로토의 보옥인데 왜 내용은 크로토라고 썼지? 어쨌든 80 펜릴은 하늘을 개척하는 위대한 팔시, 거대한 신 펄스의 명으로 존재의 피안에서 길을 잃고 그 위대한 문을 찾아다녀야 하는 운명을 짊어진 자, 머나먼 천공을 영원히 방랑하는 자, 바로 80 펜릴. 뭔 얘긴지. 거대한 신 펄스의 명으로 존재의 피 안에서 길을 잃고 위대한 문을 찾아다녀야 하는 운명을 짊어진 자? 뭔 얘긴지 모르겠네.
未来に合わせて過去が決定されるという説をご存知ですか？
10年前に政府がパージを強辛い体。
発掘現場の兄も学者でね。
またまた絶賛乗り遅れ中だわ。
ここでパラドックスはなかったことに。
그런 겁니다.
ヤシャスさんには呪われた娘の死骸がいるらしいな。
자, 고르기라의 종자, 고르기라의 종자. AF01X년 야샤스산 이 지역을 경비하는 병사 듀미오의 말에 따르면 그 옛날 시간을 읊는 무녀를 배신한 여자가 아직까지도 시해의 모습으로 벌을 받는다는 전설이 전해진다고 한다. 그 전설을 믿는다면 시해로 변한 그녀를 만나서 안식을 줄 수 있을지도 모른다.
解放してやりたい。止めはせんよ。だが元は人間でも今は怪物だからな。逆にやられんようにしろよ。
또 돌아다니는 시해를 토벌합시다. 이거 왜 언젠가부터 계속 지도에 표시를 안 해줘요? 쉽게는 깰 수 없게 만들어 놓은 거지. 아이템이 있는지 진짜 잘 봐야 돼요. 저기 한번 가볼까? 너 뭐냐?
この花には
どんな実がなるんでしょうか。
아, 얘가 리제트군요. AF01X년 야샤스산 아카데미의 식물학자 리제트는 일식일 때만 열매를 맺는 식물 펜릴을 연구하고 있었다. 다음 일식이 있을 시대에는 이미 이 세상에 없을 듯한 그녀는 펜릴의 열매를 너무나 보고 싶어한다. 일식이 일어날 만한 땅과 관련해 짚이는 구석이라도 있죠? 가면 돼요.
え？フェンリルの実を探してきてくださるんですか？日食が起きない限り見つけるのは無理だと思いますが、心当たりがおありなのでしょうか。
펜릴의 과실을 찾아야 합니다. 일단 여기서 깰 수 있는 것부터 깨고, 시해가 나올 거예요. 어? 저쪽에 아이템 보이죠? 저거 일단 먹고 갈까? 여기도 아이템 하나.
クポポーン。
고르기라의 종자 나왔습니다. 오, 독특하게 생겼는데? 멸망의 노래. 오, 체력이 좀 되나보다. 84만 8천이야? 와, 장난 아닌데? 아, 회복이 안 돼요. 저거 써놔가지고. 이제 된다.
はあ？
아, 얘는 바이오 참 좋아해. 바이오 왜 이렇게 좋아해? 그래도 디버프 잘 걸려요. 위크까지만 딱 쓰고.
次はこれでいくよ。
근데 별다른 행동을 안 한다. 왜 그러지? 화면은 왜 이렇게 어두워? 뭔가 제대로 된 공격을 안 해요. 사드려, 좋아. 쳐올리는 거 못하나? 초코보가 나보다 훨씬 센데? 가자! 아, 이런. 됐죠? 고르기라의 종자. 고르기라의 종자. 파드라의 무녀를 모시는 전사였지만 적에게 속아 무녀의 목숨을 위험에 처하게 한 여인이 있었다. 무녀는 아끼는 친구였던 여인을 용서했지만 여인은 스스로 팔시에게 청해 시해가 됨으로써 속죄의 길을 걷고자 했다. 팔시를 향해 기도를 마친 여인의 뇌리에 불길한 목소리가 들렸다. 딸이여, 기도가 나에게 전해졌다. 너는 오감을 잃고 칠흑의 업화에 몸을 태우며 영원한 어둠을 방황하게 될 것이다. 너의 말은 번민의 선율이 되고 너의 외침은 죽음의 저주가 될지니 자비로운 해방자가 너의 영혼을 멸할 그날까지. 제가 바로 자비로운 해방자였습니다.
お願い。
잘했어. 메탈밴드? 메탈밴드. 약수 디프로테에 대한 내성. 잘 안 쓰죠? 저 위에 아이템 있었어요.
전투 한번 해야 되지 않을까? 나타날 것 같은데 괜히 던졌다가.
お願い。
힘의 칩. 별로 좋은 건 아니네요.
よしよし。
우리 모그가 최고요. 자, 이렇게 하고, 아, 하나 있었죠? 펜릴의 꽃이었나? 그걸 구해주러 한번 갑시다. 그거 아마 여기에 있을 거예요. 10년에.
クリスタルが語る時の記憶。
여기도 이거 타있네? 좋아요. 아래로 가서 꽃을 구합시다.
たった二人でベヒーモスを倒すなんてちょっとしたものですよ。どれも 装備も強力ですが、魔法が使える人にはかないません。
여기에 있죠? 펜릴 꽃의 열매.
クリスタルが語る。
저기 왜 이렇게 높으냐. 반드시 여기서 점프를 뛰어줘야 돼요.
됐어. 갖고 왔어.
どうされました？え？フェンリルの実らしいものを見つけた？本物のようですね。信じられない。ありがとう。これでやりたかった研究ができます。フェンリルの花が光のないところで実をつける仕組みを解き明かしたいんです。コクーンの中ではファルシュが眠りについてから薄曇りのような天気がずっと続いています。そんな中でも人の役に立つ植物を育てたいんですよ。大勢の人がコクーンを去ってしまったけど、どこかで希望の芽が生まれてるって信じたいんです。フェンリルの花が闇の中でひっそりと実を結ぶようにね。
라케시스의 보검. 아, 이런 게 진짜 장비품 같은 거 같이 주면은 좋겠다. 이것만 주지 말고. 보검인데. 이것은 마계의 사자 라케시스로부터 내려받은 예언이다. 라그나로크는 코쿤을 멸하는 마수, 묵시 전쟁이 발발했을 때 북쪽의 끝에서 두 명의 여성이 나타나 사신 린제의 소굴과 코쿤을 멸하는 마수가 된다. 머나먼 시간의 끝, 그날은 라그나로크의 날이라고 부른다. 이게 다 써있었네? 라그나로크는 코쿤을 멸하는 마수, 묵시 전쟁이 발발할 때 북쪽 끝에서 두 명의 여성이 나타나. 두 명의 여성, 판과 바닐라죠. 그거 말하는 것 같다. 다음 의뢰를 찾아야 합니다.
早いな。
당신이요?
どんな祈りを捧げても。いいな。消えた可能性もまた。
いいわね。アリサと主任って同じアカデミーに入
昨晩、流星が目撃されたのです。
気持ちよさそう。
調査に協力していただけませんか。
자, 유성이 목격되었다고 하죠? 아트로포스의 복용. 이거 새 여신 다 나오네. AF01X년 야샤스산 아카데미 연구원 레스터는 지난밤에 떨어진 세 개의 유성에 관심이 지대하지만 떨어진 물체 중 하나도 입수하지 못했다.
이 지역을 연구하는 그를 도와주면 이곳에 살던 시간을 읊는 자에 관한 비밀도 알아낼 수 있을지 모른다. 세 개의 유성으로 보이는 물건을 찾으면 레스터에게 가져다 줍시다.
よろしく頼みます。何か発見したらお見せください。そういえば一つ気になることがあります。3つの光はそれぞれ違った色だったらしいんです。3色の流星。何やら神秘的な響きですよね。
자, 찾으러 갑시다. 세 종류의 유성. 어디 있는데? 잘 봐야 돼요, 이거. 잘 보지 않으면 놓칩니다. 여기를 전에 갔다 왔는데 뭐가 있다는 거야? 와, 이 아래에 있구나. 우와, 저 아래에 있을 줄이야.
油断しないで。そこ。
설마 저걸 못 찾진 않겠죠? 설마. 됐다. 취록의 결정.
すごいすごい。
다음으로 잘 봐야 돼, 이거. 진짜 잘 봐야 돼. 놓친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空気が違う。クポ。モーグリ。
야. 누구야? 여기는 애들도 쉬운데 왜 이렇게 덤비는지. 네크로시스. 아, 이거 의뢰 중에 그것도 있었는데 참. 아, 그게 문제다. 몬스터 도감이었나요? 그거 다 채워오는 거. 한 번씩은 다 싸워야 된다는 거네. Enemy report.
クポポポ
또 있어? 아, 이거?
ポポポ。
자흑의 결정. 다른 게 또 있는 건가? 없죠? Enemy report. 이거 다 채워가야 돼요. <laughs> 말이 안 돼. 천천히 합시다. 나중에 나오면 그때 생각하자. 미리 걱정하지 말고. 야. 가온가스. 가온가스. 대기만성. 능력치가 아주 좋진 않은데. 열정의 춤. 아군 전체의 능력의 향상. 이게 괜찮다는 거죠. 브레이브 있다. 아니, 이게 내가 이해가 안 되는 게 얘네 두 명이 브레이브가 없어요. 이해가 안 돼. 프로테스 쉘 이런 거밖에 없어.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 거야? 왜 못하죠? 왜 못하? 왜 못한다? 왜? 아니 왜? <laughs> 아니 왜? 된다 된다. 여기 낑겨가지고 못 탔었나봐요.
아래에 있나? 약간 위쪽인 것 같기도 하고. 아, 안 보여. 귀중품을 봅시다. 귀중품 보면 종류순. 하나 이미 얻어놨었네. 아까 얻어놨었나봐요. 순백의 결정에 하나 있습니다. 저 근처에서 얻은 게 있었나봐요. 기억은 안 나지만 돌아가서 전달해주면 되죠.
気持ちよさそう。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早いな。
얘였나?
ここでパラドックスは
얘다, 얘다, 얘다.
いいわね。
너지?
3色の結晶を見つけた。見せていただけますか。
いいわね。
どうやら間違いなさそうです。これが流れ星の正体でしたか。まったく不可思議なこともあるものです。何が不思議かって？いえ、実は古代の記録を調べていて驚くべき記述を見つけたんですよ。記録にはこうありました。ある時パドラの巫女は夜空に3度の祈祷を捧げ予言した。祈りは3つの星となり、未来の空に降るだろうと。予言には星の色も記されていました。
いいわね。
あなた方が持ってきた3つの石と全く同じ色です。
いい毛並み。
とても偶然とは思えないでしょう。お持ちください。巫女の祈りには守りの力があったそうです。
いい毛並み。
きっと未来への贈り物ですよ。
いいわね。
아트로포스의 보경.
뭐라고 되어 있을까? 아트로포스의 보경. 이것은 천개의 사자 아트로포스로부터 내려받은 예언이니 13번째 아크는 천공을 지키는 성, 위대한 신 펄스의 곁에 위대한 영웅이 집결할 때 운명의 전투에서 요충지가 될 것이다. 그때 13번째 아크는 우리 그랑펄스의 인간들을 구원해 주리라. 13번째 아크가 구원해 주리라? 저거를 가지고 뜨죠. 13번째 아크. 저걸로 이제 인공 코쿤을 만들었던 것 같아요. 저걸로 만들었던가 저걸 본따서 만들었던가. 저기에서 확실한 건 그걸 발견했다고 했어요. 그래비톤 코어를 발견했다 그랬어. 자, 어쨌든 AF 01X년 다 끝났습니다. 프래그먼트. 다음으로 가죠.